우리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어, 몇몇 분들은 오늘도 이제 빨간 날처럼 쉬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새벽에 또 우리 성도님들 얼굴 뵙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올 설 연휴 기간에 정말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태어나서도 또 이렇게 설 명절에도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거는 개인적으로 처음이었는데 어, 어쨌든 불편함도 있었지만 그 많은 눈이 내리니까 경관도 아름답고 또 좋았던 감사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 통경, 통독 본문이 출애굽기에서 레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어, 레위기 십일 장은 사실은 어, 먹는 것과 못 먹는 것에 대한 그 규정들이 나와 있는 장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그것을 마치는 부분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어, 유명한 본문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은 길짐승, 즉 기어다니는 그 길짐승은 가증하기 때문에 먹지 말라라는 이 말씀이 나오죠. 그 대표적으로 뱀이나 그리고 이제 도마뱀을 가리키는데, 이제 레위기 십일 장 우리 앞에서부터 눈으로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가 키우는 어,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짐승들 중에서도 이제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이 나와 있고, 또 구 절부터는 물에 사는 것들 중에서 어, 쉽게 말하면 붕어는 먹을 수 있지만 미꾸라지는 먹을 수 없는 것처럼 구분이 되어 있어서 음, 수중 생물 중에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이 구분되어 있고요. 또 십삼 절부터 보면은 조류 중에 먹을 수 없는 것에 대한 기록이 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십 절부터 보면은 이제 곤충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것과 또 먹을 수 없는 것이 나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것은 메뚜기 같은 것이 먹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죽어 있는 그런 주검은 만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구 절부터 보면 이제 길짐승이 이게 나오기도 하는데, 또 두더지, 뭐 큰 쥐, 도마뱀 종류에 대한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맨 마지막에 읽은 이 사십일 절 길짐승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오늘 이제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중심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십삼 절을 한 번 더 제가 읽으면요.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은 우리 자신을 더럽혀서 부정하게 하지 않는 것인데 사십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기어다니는 바 그런 것들 때문에 자기 자신을 가증하게 하지 말라, 즉 더럽히지 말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꼭 기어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오 절 보면은 레위기 십일 장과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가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여기 더럽다라는 말이 이 가증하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짐승이나 새나 길짐승으로 너희 몸을 어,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은 구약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죄송합니다. 무엇을 더럽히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십사 절에 보면은요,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몸이고 먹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것이 어, 이 신약의 백성들이나 일반 사람들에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저도 어제 추어탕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약의 말씀에 의하면은 어, 저는 추어탕을 먹으면은 부정해집니다. 만약에 제가 구약 백성이라면은 먹으려고 하는 시도조차도 하지 않겠죠. 또 뱀을 보양식으로 먹는 그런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 거기에 다 구약 말씀에 저축이 되지만 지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하나님은요, 그러한 먹는 것으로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생각도 우리 마음도 거룩해야 되지만 사실은 몸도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하고 부정하게 만드는 것, 더럽히는 것, 생각과 마음을 부정하게 만들고 더럽, 부정하게 만들고 더럽게 만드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것을 우리는 멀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면은요, 너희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별하다라는 말과 거룩하다라는 말을 찾아보면은요, 굉장히 유사한, 사실은 같은 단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제 저녁에 제가 이 성도님들 카톡방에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는 이 말씀의 제목을 어, 달았는데요. 그 유튜브 제목을요. 근데 오늘 새벽에 조금 제가 일찍 일어나게 돼서 좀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보면서요, 말씀의 제목을 바꾸었습니다. 거룩은 구별이다. 이렇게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거룩은 구별이다. 우리가 보통 거룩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그 기본적인 의미는 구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거룩하게 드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나는 구별될 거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말씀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아, 거룩은 정말로 어, 구별되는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는데요. 이 안식일이 엿새 동안과 차이가 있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그날 쉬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전도 거룩한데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거룩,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여기 말씀에 보면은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룩하게 구별하다라는 이 단어가 사실은 한 단어입니다. 우리말로 번역된 이 성경을 보면은 유독 여러 곳에 걸쳐서 거룩하다라는 이 단어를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라고 번역을 함으로 이 거룩이 구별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장자를, 애굽의 장자를 멸하시고 이스라엘의 장자는 하나님이 살렸는데요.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즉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살리셨기 때문에 그것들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하나님 앞에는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구별하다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조금 다른 단어긴 하지만 이 거룩과 구별이라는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 같이 가고 있는 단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 구별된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이 세상에서 구분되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이라고 하면은 이 세상에서 내가 사용하는 돈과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이 물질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고, 시간도요. 물론 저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앞에 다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연휴도 연휴가 아닌 시간도 하나님 앞에서는 동일한 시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그 시간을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시간으로 바친다면 그 시간은 거룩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시간과 의미를 두어서 거룩하게 구별한 시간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때 그 시간이, 구별된 시간이 바로 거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에 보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거룩을 명령하시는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죠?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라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애굽 땅에서 건져내어 너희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바로 그 여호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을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거룩을 명령하실 때 바로 우리를 죄의 종되었던 곳에서 건져낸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을 명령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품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야기를 합니다. 레위기 이십 장 칠 절에서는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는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너희들은 내게 제사장 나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에서는 특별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우리를 왜 구원하셨는가? 바로 거룩하게 만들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거룩해져야 됩니다. 지난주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런 새벽 예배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이것이 저는 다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결이라는 단어는 거룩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다시 한번 거룩함에 헌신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구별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